대지가 무려 142.5평입니다. 전체 임대 완료되어 있고 차량으로 2분이면 청주산업단지를 갈 수가 있습니다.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 건물은 대부분 이제 SK하이닉스 직원으로 임대가 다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건물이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명 아이파크 1222세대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 건물 1층 상가에 대한 임대 수요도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한눈에 보아도 넓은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건물은 평수가 주인세대가 60평이다 보니까 방도 4개, 화장실도 3개입니다. 동선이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저기 앞쪽으로 바로 주방으로 이어지고요. 앞쪽으로 쭉 가면 에어컨이 위에 있죠. 주방도 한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중문이 여기 샤시도 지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여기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와, 굉장히 넓죠? 층고를 보시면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안녕하세요. 장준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본명동에 나왔습니다. 우리 건물 소개해드리려 나왔는데요. 대지가 무려 142.5평입니다. 전체 임대 완료되어 있고 바로 앞쪽으로 대로변이 있죠. 차량으로 2분이면 청주산업단지를 갈 수가 있습니다. 도보로 한 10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 건물은 대부분 이제 SK하이닉스 직원으로 임대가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4층 주인 세대만 공실로 두고 있고요. 1층도 상가의 면적이 굉장히 커요. 3개의 분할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16평씩 분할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미용실과 꽃집 그리고 뷰티샵으로 임대가 되어 있는데요. 1층에서만 보증금 6천만원, 월세 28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부가세 별도이고요. 그리고 우리 건물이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명 아이파크 1222세대 앞에 있기 때문에 우리 건물 1층 상가에 대한 임대 수요도 든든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건물 마감은 벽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부터 측면부, 후면부 모두 벽돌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물 뒤쪽으로 주차 대수 9대 확보하고 있습니다. 제가 길 건너서 주차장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용실 왼쪽으로 쭉 들어가면 주차장으로 바로 갈 수가 있는데요. 차로가 이제 진입할 수 있는 면적, 이 폭이 충분합니다. 여유있게 거뜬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주차 가능 대수 9대입니다. 넓죠? 여기서부터 왼쪽 끝까지 직렬로 가능합니다. 주차 가능하고 주차장에서도 상가로 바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각각 하나하나씩 뒷문이 구성이 되어 있죠. 왼쪽에 상가 화장실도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 뒷문을 통해서도 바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엘리베이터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TK 엘리베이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주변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엘리베이터가 양옆으로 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어요. 메인 출입구로도 바로 이렇게 양쪽으로도 문이 나 있기 때문에 건물 앞뒤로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곳이 여기쯤 되는데요. 지금 뒷문을 통해서 앞문으로 왔죠. 이렇게 건물 앞뒤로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건물 내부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건물 왼쪽에 창고 있죠? 창고 구성이 되어 있고 바로 오른편에 CCTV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올라가기 전에 아래쪽을 보시면 경사로로 진입을 할 수 있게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센서등이 있는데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센서등 지금 들어오고 있죠? 엘리베이터 주변부는 이제 화산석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현무암 지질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물 우측과 그리고 좌측 복도 내부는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립니다. 층고도 높죠? 층고 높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제가 엘리베이터 타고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리 건물 주인 세대를 월세로 가정을 하면요, 월 수익이 상가주택임에도 불구하고 760만원 나오고요. 이자를 제외하고 379만원, 투자금은 8억대 보시면 됩니다. 2층은 원룸 1개, two bay 3개, 투룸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센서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건물에 시공이 되어 있는 내부 타일도 모두 다 깔끔하게 지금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폴리싱 타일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요. 2016년도 건물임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깔끔하게 건물 내부, 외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3층 엘리베이터 오른쪽에 환기창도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3층에는 two bay 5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컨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우리 건물은 모두 임대가 되었습니다. 산업단지가 바로 앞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통근버스도 건물 앞에 다 다니고요. 직장인들이 정말 최고로 선호하는 동네죠.
마지막으로 4층 주인 세대입니다. 단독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으로 한샘 신발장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삼면도 중문이 있는데요. 이 현관 전실도 넓은 편입니다. 앞쪽으로 쭉 돌아가면요, 여기 예린도어 삼연동으로 중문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와, 정말 한눈에 보아도 넓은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부터 방이 있는데 방이 무려 4개에 화장실도 3개입니다. 여기 보시면 방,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오른쪽에 안방, 그리고 현관문 왼쪽으로 주변으로 여기 방과 방, 바로 앞쪽으로 화장실이 있죠. 그래서 우리 건물은 지금 웬만하면 거의 한 90% 이상은 방이 3개, 그리고 화장실도 2개인데요. 우리 건물은 평수가 주인세대가 60평이다 보니까 방도 4개, 화장실도 3개입니다. 굉장히 넓게 시원시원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도 모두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도 보시면 천연 대리석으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죠. 그리고 동선이 넓어요. 동선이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저기 앞쪽으로 바로 주방으로 이어지고요. 샤시 같은 경우에도 LS하우스 지인 샤시로 이중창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 제가 보여드리고요. 위쪽에도 우물천장으로 천장을 마감하였습니다. 층고도 상당히 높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으로 쭉 가면 에어컨이 위에 있죠. 시스템 에어컨으로 LG 4A로 이제 주방과 거실을 모두 커버할 수 있는 크기입니다. 주방도 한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식탁까지 아일랜드 식탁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에 LG 광파오븐 레인지, 앞쪽에 LG 디오스 냉장고도 있고 환기창이 굉장히 크네요. 와이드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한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형태의 식탁으로 싱크대로 마감이 되어 있고, 여기 LG 디오스 3구 인덕션, 그리고 위쪽에 후드도 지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죠. 키친바흐, 이때 당시 키친바흐로 주방이 마감이 되어 있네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고요. 이 바로 옆쪽에 여기가 다용도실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중문이 여기 샤시도 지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여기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와, 굉장히 넓죠? 층고를 보시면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위쪽에 지금 판넬로 막아 놓으셨는데 다 개폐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환기창이 각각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환기할 수 있어서 여기서 충분히 바베큐 파티 즐길 수 있는 면적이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안방이죠. 거실 뒤편으로 안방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헤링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어우, 샤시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와이드하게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가 한번 보여드립니다. 충분한 면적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기는 팬트리인데요. 여기 보시면 중문을 양개형으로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이렇게 양개형으로 유리는 불투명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클래식한 맛이 있네요. 그리고 팬트리도 우측부터 그리고 맞은편까지 모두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충분한 팬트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부부욕실도 있죠. 부부욕실 오른쪽부터 환기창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욕조도 있고 샤워할 수 있는 수전이 두 개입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고요. 넓죠? 웬만한 공용욕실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물이 크잖아요. 대지가 정말 142.5평이면 요즘 신축하면 정말 매매가 정말 기본으로 20억대 후반 나옵니다. 근데 매매가 현재 1억을 인하하여서 24억 원 브리핑하고 있고요. 절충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통해서 왔잖아요. 메인 출입문인데 바로 왼쪽, 오른쪽 다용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네요. 엄청 넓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주방에서 냉장고 한 개밖에 못 놨잖아요. 여기 앞쪽에. 근데 오른쪽에도 추가로 뭐 놓을 수 있고 공간 충분하니까요. 왼쪽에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뭐 추가로 냉장고까지 충분히 가능한 면적입니다. 엄청 넓어요. 그리고 바로 왼쪽에 방이 있는데요. 웬만한 안방만 합니다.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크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베란다도 있죠. 베란다 구성이 되어 있고 지금 블라인드 창으로 막아 놓으셨는데 바로 앞쪽이 대로변입니다. 대로변 구성이 되어 있고 보일러 설치되어 있죠.
여기는 안방도 아닌데 이 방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래서 공용 화장실, 부부욕실 여기까지 해서 화장실이 3개죠. 그리고 맞은편에 보시면 복도가 쭉 이어지는데요. 여기 앞쪽에는 팬트리입니다. 바로 보여드릴 거고 왼쪽에 작은 방입니다. 에어컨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시창 와이드하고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바로 앞쪽에 슬라이딩형 지금 붙박이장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면적도 넓어요. 굉장히 넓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복도 중간에 있는 팬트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죠. 여유가 넘칩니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여기 공용욕실인데요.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환기창 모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넓어요. 굉장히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화장실 바로 뒤편으로 방이죠. 붙박이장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방인데 즉 방마다 다 장이 있죠. 여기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 슬라이딩으로 개폐할 수 있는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벽걸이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면적도 충분합니다. 붙박이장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면적 보여주고 있고요. 방 크기를 가늠할 때는 간단합니다. 기준이 붙박이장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방 안에 있을 때 답답함이 없다. 그 정도면 굉장히 넓은 거예요. 요즘은 붙박이장이 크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거실에서 제가 한번 주방 쪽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굉장히 넓어요. 위쪽까지 우물천장으로 해서 여기 핀 조명까지 설치해 놓으셨고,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옥상으로 가서 브리핑 정리하겠습니다. 쭉 올라가면 층고도 넓고요. 여기 연창도 시원시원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위에 공간인데요. 여기 이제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샤시에서 이쪽을 창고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문도 크게 큼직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옥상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레탄 방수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넓죠?
오른쪽까지 이어지는데 지금 이때 당시 2016년도 건물임에도 위쪽까지 방수를 진행했었네요. 이제 한 9년차 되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매수하실 때 방수를 한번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산업단지 위치가 바로 앞이에요. 여기 이쪽으로 차량으로 1분만 가면, 1분에서 2분 정도만 가면 바로 나오니까요. 저기 산 보이시죠? 제가 한번 확대를 해보면 여기 산 바로 뒤쪽부터 산업단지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 건물 바로 앞쪽으로 산업단지가 있다 보니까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는 넘쳐나는 지역이고요. 이 주변에 보시면 모두 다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밀집지역인데 정말 임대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준공된 지 20년, 15년 이렇게 된 건물들도 다 이제 방이 없고요. 모두 다 임대가 잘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마지막으로 건물 정보와 수익률 분석을 통해서 오늘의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건물은 본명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지면적 142.5평이고요. 사용 승인은 2016년 10월 6일입니다. 1층에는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두 임대가 되었죠. 2층에는 원룸 1개, 투베이 3개, 투룸 1개, 3층에는 투베이 5개, 4층에는 주인세대 단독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제가 수익률표 분석하겠습니다. 주인세대를 월세로 가정을 하고 산출하였고요. 매매가 24억원 절충 가능합니다. 융자 9억원, 보증금 6억 6,500만원, 월수익 761만원, 월순수익 379만원, 투자금 8억 3,500만원입니다. 수익률은 5.44%이고요. 주인세대에 거주하게 되면 투자금 8억 8,500만원입니다. 우리 건물은 지금 전세가 많죠. 지금 총 6개가 전세인데 6개를 모두 월세로 임대하게 되면 월수익 1,105만원 이상 가능합니다. 지금 우리 건물 전체에서 전세가 차지하는 비율이 많기 때문에 매수하신 다음에 일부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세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 번째, 대지 142.5평의 초대형 정통 상가주택입니다. 주인 세대도 굉장히 크죠. 60평인데 방이 4개, 화장실이 3개입니다. 그리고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두 번째, 우리 건물에서 산업단지까지 1분, 아파트 대단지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임대세대와 상가의 임대 수요를 모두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속적인 투자가 진행 중인 본명동 청주산업단지인데요. 현재도 건물 대부분이 SK하이닉스 직장인들로 임대가 되어 있고요. 장기간 보유를 해도 임대 걱정이 없는 위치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